안녕하세요. 순희씨네 꽃밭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들깨 손질하는 날입니다. 바람에 북대기 날리고 이렇게 흙가루까지 작업을 해줘야 돼요. 깨끗하게. 그리고 벌레 같은 것도 좀 잡아주고요. 혹여나 들깨가 갈 때 벌레는 최대한 잡겠지만 그래도 한두 마리씩 딸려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살포시 골라내시고 들기름 짜 드시면 됩니다. 놀라실 필요 없으세요. 아셨죠? <laughs> 시골 벌레가 서울 구경 왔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맛있게 들기름 짜서 드세요. 그만큼 좋은 환경에서 농사 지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들깨 터는 작업은 모두 마치고 들깨 손질해서 말릴 거예요. 들깨 이제 바짝 말려서 고객님들한테 주문해 주시는 양만큼씩 보내드려요. 믿고 기다려 주시면 되세요. 올해는 들깨 농사가 순희씨네 꽃밭 같은 경우도 반실이에요. 예년대로라면 세 가마니가 나와야 되거든요. 올 장마하고 가을에 내린 비에 들깨 농사가 아주 그냥 재미가 없네요. 그래도 벌려놨으니까 열심히 결실을 느껴봐야겠죠. 들깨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거. 벌레들이 이렇게 보인다. 순희씨네 눈에는 벌레들이 보여요. 쏟아질 수 있으니까 조심조심 조금만. 들깨 순희씨네 꽃밭에서 수확한 햇들깨 2024년 햇들깨입니다. 알곡도 굵어요.
알곡이 아주 굵습니다. 이게 기름 전용 들깨예요. 다유들깨. 강원도에서는 5kg가 한 마리입니다. <laughs> 계속해서 흙가루까지 모두 빼고 북대기까지 없이 해서 날려야 되기 때문에 손이 많이 가요. 전통시장에서 들깨 구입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 이렇게 북대기 자루 속에서 이렇게 북대기 같은 게 묻어나면 안 돼요. 응? 깨끗하게 알곡만 있어야 해요. 들깨. 그 점 유념하시고 들깨 시장에서 사실 때는 자루 안에 벽을 보세요. 북대기가 묻어나는지 안 묻어나는지 깨끗하게 손질이 잘 된 들깨를 구입하셔야 되세요. 지금 이 과정은 흙가루를 떨구는 거예요. 흙가루. 들깨 알곡만 고객님들에게 갈 수 있도록 최대한 손질 또 손질, 손질 또 손질, 정성스럽게 알곡만 해서 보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믿고 주문해주세요. 순희씨네 꽃밭에서 나오는 들깨. 아셨죠? <laughs> 아셨죠? <laughs> 돌가루도 돌멩이도 걸러내고 티껍지도 걸러내고. 작년에 주문해 주셨던 분들 아주 들깨 좋았다고 계속 전화 주문 주세요. 언제 들깨 판매하냐고. 아주 마음에 들었다고, 작년에 들깨가 아주 마음에 들었다고 좋아하시는 거예요. 간혹 이렇게 청벌레가 갈 수도 있어요. 놀라지 마세요. 아셨지요? <laughs> 깨끗한 환경에서 자라다 보니 따라왔구나 라고 생각하세요. 아셨죠? <laughs> 벌레 이제 기어나가게, 그리고 들깨 말릴 때 한번 쫙 펴 널어야 해요. 그러면 벌레들이 다 기어나가요. 지금은 이제 순희씨가 이렇게 손질하고 하니까 눈에 보여서 이렇게 잡고 있는데, 으쌰! 일단은 가루를 떨구고, 이거 최종 작업 아니에요. 이제 포장할 때 한 번 더 손질할 거예요. 고객님들한테 가기 전에 한 번 더 손질됩니다.
벌레들이 눈에 보인다. 청벌레들이 이렇게 눈에 보여요. 기어 나오는 벌레들 보십시오. 따뜻하니까 다 기어 나옵니다. 막 빠바빠 들깨벌레들. 들깨 애벌레. 그만큼 농약을 덜 쳤어요. 영양제만 주고. 성장할 때. 올해는 귀시미 벌레도 많이 생기지를 않았어요.